안녕하세요. 말 잘 듣는 서폿입니다. 여러분, 새 시즌이 왔습니다. 다들 해보셨나요? 저는 이번이 첫 판이랍니다. 배친이 제가 제일 자신 있는 럭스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내가 봤는데 top bottom 라인전 지면 니들 사람 아니다.
예? 게임 시작부터 물 흐리는 어스름 늑대, 넌 누구냐? 원딜이 저런 말을 할 리가 없는데 영상을 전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았다 요놈! 자기 라인은 쏙 빼놓고 bottom top 라인 이기라고 하는 게 좀 괘씸하긴 하네요. 이게 롤이지. 그래도 배친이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강요당했지.
여러분, 이번 시즌에 새로운 게 많이 생겼더라고요. 이런 퀘스트도 생기고 미니언도 30초에 나오더라고요. 이제 게임 시작하고 유튜브 못 봐! 상대는 카이사 노틸이네요. 저 조합은 후반되면 라인전이 힘들기 때문에 초반에 좀 때려줘야 편하답니다. 아, 여러분, 근데 이건 아닌데. 앞으로 피하고 역kill각 잡으려 했는데 손이 느렸네요. 오, 그래도 두 명 잡았습니다. 이러면 not bad! 신짜오야, 거기 가면 상대 bottom이 우리보다 훨씬 먼저 갈 텐데? 아이고, 풀로 빠졌네요. 까비!
애쉬에게 무릎을 꿇은 신이라.
어머, 깜짝이야! 이럴 땐 침착하게 더블 속박 맞추고 풀로 빠진 다음 궁! 자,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라인 복귀 중이랍니다. 신짜오야, 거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야야. 일단 빠르게 붙어주도록 할게요. 아, 상대 bottom은 킬 따고 딸피로 살아가고 저희는 복귀하자마자 죽었네요. 하하. 르블랑이 bottom을 밀어서 top으로 올라왔답니다. 렌즈 한번 돌려주고. 나이스 궁. 에이, 그걸 다시 들어간다고. 일단 호응은 해줄게요. 아, 그래도 다행히 스몰더가 마무리했네요.
진짜오가 가정가면 적당히 밀고 붙어라.
리알, 왜 바로바로 안 오는 거야?
응. 아까도 가정 간 타이밍이 지금도 궁 쓰고 뺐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일단 넘어갈게요. 럼블 궁 레전드. 한타 좋은데요? 나이스. 오, 노틸이 보였죠. 바로 속박. 컷.
아리도 컷! 미드 쭉쭉 밀었답니다. 어? 계획한 대로야. 얘들아 빼자! 아이고, 일단 저라도 살게요. 이 친구는 또 왜 들어가? 그래도 노틸은 땄네요.
뭐 하는 행동일까? 용이라고 했는데.
스몰더 머릿속엔 CS stack 말고는 없어.
르블랑이 들어가다 이상하게 죽긴 했는데 내 이러고 한타는 완전 폭망했답니다. 아우, 그냥 꿀밤 한 대 때리고 싶네요. 솔직히 신짜오 가정 때문에 bottom 불리해졌는데 쟤는 꿀밤 두 대 때리고 싶네요. 그래도 용쪽 시야 먹었으니까 poking하면서 팀원과 같이 싸우면 아니 어디가? 뒤늦게 온 우리 팀. 용을 그냥 거저줬네요. 한타도 망했네요. 그래도 아리 따주고 여기 도와줘. 아니 어디가? 아,
럼블아 갸 붙으라고.
저라!
Top bottom CS만 챙기다가 게임 지네.
하하하, 저게 무슨 소릴까요? 화가 날 것 같아요. 뭐야, 이건 뭔 공이야? 어? 아리 컷! 얘들아 역전 가자! 용도 챙겨주고 시야 도와달라고? 무서운데. 어! 전야로 버텨줄게요. 나이스! 잠만 그걸 맞으면 아, 간대. 졌네요. 이 친구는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죠? 오, 바로 채팅이 올라오네요. 아, 안 되겠다. 여러분 저 흑화할 것 같아요. 다들 눈 감아. 욕 좀 할게요. 아, 내 배치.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야야.
카이사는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야야.
끝까지 멍청하네. 미드 억제기 치고 있노 크크.
이게 롤이지.